에이 정말. 네, 감사합니다. 와우. 야, 이게 얼마짜리? 12,000원이라고?
야,
와,
이런 것도 나와.
대박. 응? 간장게장 쪽에 간장 비빔밥.
아, 그거 해야겠다. 고프로의 게장이 묻은 제품. <laughs> 아까 재밌었잖아.
갑자기 왜 그랬어요?
재밌는 건 남겨놔야 돼.
여기가 좀 멋있네. 막 짜증나가 많네.
배낭여행 안 하나?
여기도 배낭여행 할 때 있었는데. 화장도 이렇게 넓게 잘 돼 있고 <laughs> 여기 물품 보관함도 있다. 그리고 오늘 안 하나 봐. 뭐지?
뭐야?
뭐야? <laughs>
걸어서 가는 거네, 사람들이.
운행 중단인가 봐. 헐, 기상 악화로 인해 안 한대.
그걸 하나를 안 해.
하, 안 돼.
오는 날이 장날이다.
내일 타면 안 되나?
네, 내일 타기에는 시간이 못 들어가나? 그쪽에 걸어서 나오시는데?
저기로 걸어갈 수 있네.
저 지도
이게 뭐야?
있어, 지도.
오, 근데 저쪽 좀 멋있네. 오, 근데 하늘이 엄청 멋있게 나와.
행구. 에?
야.
여수는 추우니까.
추워. 남쪽은 안 춥다고 남쪽으로 온 거잖아.
여보가 맹신해서 그런 거잖아.
여보 때문이다. 아쿠아리움가? <laughs>
여기 바닷속이 아쿠아리움이에요, 여기.
아, 추워.
아.
바다 쪽은 당연히 아쿠아리움인데 아쿠아지 그냥 거기는 리움이 아니잖아. 아우, 돌아갈까?
살짝 사람 밑으로 찍어야 돼. 짜짜짜짜짜.
여수 딸기모찌 돌산 직영점. <laughs>
위치 알리기 가권이 생겨.
우와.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죠? 딸기 아이스크림, 찹쌀떡 아이스크림.
크림치즈 맛있을 거.
팥 2개, 또 뭐였지? 앙금 하나? 백앙금 2개?
아니야. 팥 2개, 크림치즈 2개, 백앙금 하나, 쑥 하나.
근데 아까 왜 그렇게 얘기했어요?
몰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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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저.
<laughs> 머리가 안 돌아갔어 갑자기.
사장님 당황했어요.
먹어봐.
드셔보세요.
얼마나 맛있나 보자.
마늘찌 먼저.
이런 말 해야지. 비싼 <laughs> 찹쌀떡.
찹쌀떡
어떻게 먹어야 돼?
입으로.
그건 알아요.
맛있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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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응? 응.
맛있어?
응. 응. 안 돼!
아쿠아플라넷 여수. 아, 얘가 아니구나.
야, 저거야. 저 앞에.
내가 이거라고 소개했는데.
아, 뭐야. <laughs> 아, 저 앞이라고 했잖아.
얘는 청소년 해양교육원이었다.
여기가 진짜 아쿠아플라넷.
진짜 아쿠아플라넷. 청소년 교육원 아님.
근데 우리 지금 한 바퀴 도는 게야?
운동도 하고 좋지 뭘.
입구가 여기 저쪽이었나?
어.
노란색이 없어, 여보. 입이 이렇게 생겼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온다, 온다. 어, 다 와. 뭐야, 왔어. 막 와.
열려있고 호텔 캐니 밑에 도시 한가운데 호텔이 하나, 옆에도 커피집.
오늘 높은 걸 찾. 우와, 우와, 우와.
깨끗하다.
우와. 역시 비싼 방이 좋다.
유피.
<laughs> 와우. 와, 화장실 완전 깨끗. 넓진 않지만 아주 정결. 어? 자, 짜라라라짜.
어?
아, 왜?
물 있었어, 땅바닥에.
예. 짜라라. 예. <laughs> 저걸 봐야겠다. 해야겠다. 이거. 자. 와, 근데 진짜 view가 장난 아니야. 자. 오, 바다도 보이는데?
Ocean view야?
응. 어, 여기서 안 나와.
갯내 식당.
보이죠? <laughs> 참치랑 밀치.
야. 예전에는 식당 이제 그 제주도 금고기가 한창 유행할 때 내륙에 금고기가 상륙했잖아요. <laughs> 금고기.
<laughs> 아, 근.
금고기가 유행할 때 내륙에 돈사돈 이런 이제 그 금고기가 상륙했는데 거기서 한라산 21도는 다른 소주보다 훨씬 많이 받았어.
돈을.
어, 돈을. 그래서 못 먹었어.
나도 슬슬 공감하지 않을까?
몰라. 제주도에서 이렇게 오니까 배 타고 오고 이제 비행기 타고 오고 그런 값이겠지만 비쌌어. 그냥 만약 일반 소주가 3,000원이었으면 한라산은 한 7,000원 이런 느낌이었어. 못 먹었어. 그래서 한라산 21도를 먹어본 적이 거의 없다.
그러면은 17도보다 21도가 더 비쌌겠네.
그리고 애초에 옛날에는 17도가 없었어. 나 <laughs> 20대 초반에는. <laughs> 요즘에 이제 다 나약해져가지고 생겨. <laughs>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금고기를 얘기하고 싶은 거야? 한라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한라산 얘기하고 싶은데 사실 이제 비싸서 21도를 많이 못 먹어봐서 이 맛이 낯설다.
어. 아, 아, 그지, 그지, 그지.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야. 근데 그 순한 맛은 예전에 없었다. 한라산은 센 맛에 먹는 거지. 빨뚜 같은 느낌으로 요즘에
빨대가 몇 도지?
20도? 또 21도 되지 않나 그것도. 근데 빨뚜가 좀 더 독한 맛인 것 같아. 우리 얼마 전에 집에서 빨뚜 먹었잖아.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름부터가 뭔가 빨간 뚜껑이 이름이 아니죠.
그러니까 진로 빨간 뚜껑.
진로, 아, 참이슬 빨간 뚜껑.
진로 참이슬. 아, 참이슬 빨간 뚜껑.
있네. 5월달까지.
뭔가 이름부터가 좀 무섭긴 해. 빨간 뚜껑이라는 말이. 그래서 빨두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뭔가 오늘 술이 잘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이제 빨간 뚜껑은 좀 더 알코올향 이렇게 탁 이렇게 튀는데 얘는 조금 더 얼음을 넣어서 그런가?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나한테
이렇게 얼음이 들어간 거지.
근데 왜 짜배기가 뭐야?
짜투리.
알타리 프로그램.
그러니까 병으로 주는 게 아니고 짜배기를 이렇게 막 따라주는 거야.
맞아요?
어. 짜배기, 짜투리.
몰라?
그냥 안
짜배기. 짜배기.
처음 들어봤어.
가도 되는 핑계가 생겼어.
꽈배기는 들어봤지.
외국인이에요?
완벽한.
<laughs> 짜증이 몰라.
아, 그런 문화는 따라갈 필요가 없어.
아니, 그것 때문에.
네. 여기 이렇게 나와요.
아, 이거를 다 생각하면서 해가지고. 아, 하트 이쪽으로 해.
아, 우리 회사 10월 3일부터 12일까지 쉬네.
<laughs>
10일이 샌드위치라고.
일신광장 2차 가는 길. 예, 가자.
동우랑?
동호랑, 야, 동호랑 가.
동우랑 맞아?
2차.
있어?
야, 한 잔 줘 보시와이.
짠.
아까 뭔 얘기했죠?
맥주 맞추기.
카스가 아니다.
아니다.
테라다. 사장님 요거 생맥이 카스가.
테라.
테란.
테라죠.
예.
아, 뭐, 정확하네.
맛을 알아.
네.
카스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병이 카스라고 돼 있으니까
맞았어요.
예.
이거 카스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러길래.
여기가 그 생맥주 전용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기기를 갖다 놨.
아,
너무 맛있는데 뭔가 딱 맥주 맛이 테라 같은 느낌이라서 테라인 것 같은데.
예.
술정.
아, <laughs>
<laughs>
술쟁이라서.
그쪽으로 일을 해야 되겠다.
아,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소믈리에, 소믈리에.
<laughs>
그 맛 감별사?
네, 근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이바도 새끼를 갖다 데리고 온 놈 있잖아. 그 새끼가
먼저 맞췄지?
돌뱅이.
이게
근데 니 그놈들한테
달라.
맞췄어요.
니 혜택 네가 다 보냐
내가 그래도 그 정도는 알아요. 난 맥주 좋아하니까.
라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새끼들이 적게 만다 그런 놈이 뭐냐면
<laughs>
근데 또 내가 라면은 또 맞출 수 있어.
누가
이게 내 분야.
경쟁이에요?
이게 내 분야.
응.
김이랑 이렇게 양파랑 이렇게 넣어주시네.
와. 음. 아, 필요 없구나.
근데 여기는 안 찍어요?
맛있어, 맛있어. 아! 네!
진짜로.
나 블로거야. 잠깐 먹지 마. 이렇게 들고 있어. 이렇게 딱 들어줘.
네.
먹어요. 맛있다.
이거 진신 아니면은 진라면 매운맛 아니면은 신라면인데?
너무 너무 다양한데? 하나만 골라.
두 개밖에 없는데요.
진신.
아, 잠깐만. 신라면.
신라면?
어.
이따 여쭤봐.
어휴.
어, 뭐야? 뭐 했어?
뭐야, 나 뭐 했는데?
왜?
나 뭐 했어? 나 아무것도 안 해.
아, 뭔가 뒤에 <laughs> 있던 게 무너졌어.
아, 그래?
<laughs> 누르고 있었나 봐, 우리가.
아, 그래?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제가 이게 그냥 일어났는데 뭐가.
<laughs> 몰랐어요. <laughs> 라면 여쭤보려고.
어, 일단,
도와줄.
응. 사장님 계산할게요.
네.
그,
예. 소주 하나, 맥주 하나요.
네.
네. 네, 여기요.
18,000원이요.
사장님, 근데
응.
잘 먹었습니다.
라면이 어떤 라면이에요?
안 가르쳐 주지.
신라면이죠?
<laughs> 신라면.
신라면이죠?
그죠?
예.
제가 신라면인 것도 맞추고 테라도 맞췄어요.
아까 맥주 맞추, 내가 맞췄어. 내가 맞췄어.
내가 맞췄어.
신라면이 내가 먹어보니까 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그 얼큰한 게, 그러니까 파랑 김을 두셨잖아요.
예. 예.
이게 확실히 그 감칠맛이랑 얼큰함이 더 있어.
내가 이거 다 맞췄잖아.
아, <laughs>
저 테라도 맞추고
내가 신라면 먼저
100점.
신라면도 맞췄어요.
왔어요. 내가 신라면 먼저.
100점 80점.
아, 100점, 100점 90점.
빨리 뜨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무 무거워.
오빠 들어줄게.
좋아. 여보, 때타올이 있다.
깨타로는 됐고, 나는 이거 하나.
메론?